조사도 했어. <laughs> 정말? 왜 내 눈엔 안 보였지? 별다른 단서는 없었어. A, B, C 다 별거 없었던 거군. 퍼레이드. 창고에 보관된 인형들이 프로그래밍 된 대로 뭐 자동적으로 뭐 움직여서 뭐 노래하고 뭐 춤을 춘다고 뭐 그런다는데요. 뭐. 아, 다 아는 거야. 그만 말해. <laughs> 다 알고 있어.
そうだ。
모노레일. 난 타본 적은 없는데. 정말? <laughs> 언제 탔어? 난 타본 적 없는데.
ほら。
1, 2분이면 도착. 3분 정도는 정거장에서 멈춰서 타는 거네.
はい。
아, 시간 얘기하지 마. 복잡해. 중앙광장은 역의 지도랑 노점상을 제외하면 뭐 별거 없었고. 유원지 고전은 알 것 같네. 뭐 유원지 이름이 뭐랬지? 사츠키랜드요. 참고로 마스코트 캐릭터의 이름은 사증입니다. 모두 기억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모두 사츠키랜드로 아, 간지러워. 바로 가시던 것 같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아, 코가 왜 이렇게 간지럽지? 이번 섬에도 편의점은 존재합니다. S마트! 특이할 건 없고 이전 섬들의 뭐 마트처럼 충족함을 보장하니 많이 이용해주세요. 항구에도 별건 없었고. 예상은 했지만 1일차엔 역시 아무 수확이 없구나. 여러분! 포기하면 안 됩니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희망을 가져보죠. 네가 말하지 마! 맞아, 포기하지 마. 동조할 뻔했어!
最低だわ。
왜 나래!
なんちゃって。
다 제가 처음부터 <laughs> 흑막인 걸 밝히지 않았다면 전 아마 이런 캐릭터이지 않았을까 해서요. 이쪽도 재밌었습니다만. 제발 좀 죽어주세요. 에?
ううん。
왜 그래? 어디, 왜? 어디 있다 이제 오세요? 맞아, 보고도 이미 다 끝났는데? 근데 숨은 왜 또 그렇게 헐떡여? 생각났어. 무엇이? 떨렸다고! 네 기억! 무엇이? 뭐라고? 사진을 봐줘! 아니, 가운데 거슬려! <laughs> 가운데 너무 거슬리잖아! <laughs> 가운데! <laughs> 제일 중요한 가운데! <laughs> 저기 리더 화면 보이고요. 사진은 대체? 누군데 이 사람들? 이 사람은, 이 사진은 희망봉 학원 79기생의 단체 사진. 내 동급생들이야! 동급생? 그럼 이 사람들이 우리들 선배? 아, 잠깐만요, 오토리씨. 당신과 그 동급생들은 저희들처럼 살인게임을 겪었다고 하지 않았나요? 그리고 거기서 당신을 포함해서 3명만 살아남았다고 했죠? 머리가. 사진을 보고 부분적으로 기억이 떠올랐어. 내 친구들의 모습. 입학하고 몇 달 뒤에 찍은 사진이야. 그러니까 한참 오래전에 옛날 사진이지. 잘 보면 내 모습도 있어. 메카루의 모습도 있고. <laughs> 그립다. <laughs> 뭐야! 이 귀요미가 오토리 씨라고요? 완전 다른 사람인데? 포인트는 거기가 아니잖아! 카나데 말대로 우리 79기생은 납치당해서 너희들처럼 살인게임을 하게 됐지. 이들 중에 살아남은 건 단 3사람. 오토리 테루야, 메카루 레이, 킨조 츠루기. 나머진 전부 사망했고 살아남은 우리 셋이 힘을 합쳐서 만든 것이 현재 내가 소속되어 있는 키사라기 기관. 다 죽었다고? 여기 찍혀있는 사람들? 이 사진은 대체 어디서... 모르겠어. 유원지를 조사하고 있는데 하늘에서 갑자기 사진이 한 장이 그 팔랑팔랑팔랑 거리면서 <laughs> 떨어지던데? 이 사진을 보자마자 머릿속에 전류가 흐른 것처럼 어질거리더니 동급생들이 대한 기억이 떠올랐어. 그러더니 왜 그래 또? 뭐하는 거야 산노지? 그거 당장 안 해놔? 어휴, 표정 무서워. 과연 그 여자인가? 역시 그렇게 호락호락하진 않나? 서둘러야겠다. 에?
何よ。
어디가? <laughs> 어디가? 쟤 왜 저래? 사진이 다 타버렸어요. <laughs> 괜찮아. 오빠의 기억이 돌아왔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 그렇네. 오토리 아저씨는 분명 우리 상황에 대해 뭔가 알고 있었지? 기억을 잃었을 뿐이잖아. 그렇다면 우리 어쩌면 이 섬에서 나갈 수 있을지도. 뭔가 생각난 것이 있다면 우리에게 말해주겠어? 오토리 씨? 희망봉 학원은 우리 기술로 끝났을 텐데. 그럼 너희들은 대체 뭐지? 짜고 치는 고스트반이야? <laughs> 끝났다냐? 그게 무슨? 얘네들도 기억 조작됐겠지. 오토리씨! 뭐야? 왜 저래? 또 저래! 그게 문제가 아니라 부축해야지! <laughs> 이 속물들아! <laughs> 사람이 쓰러졌는데 쓰러진 게 우선이지! 기억이 문제야? <laughs> 와이나 뭐해! 빨리 옮겨! 아, 도와줄게.
메카루는 그럼 안 죽은 건가? 정신이 없네. 사진도 그렇고 산너지도 그렇고 오토리 씨도 그렇고. 왜 그렇게 안절부절 못해 카나데? 어? 아니, 조금 전에 오토리 씨가 한 말에 신경 쓰여서. 어쩌면 우리가 처한 상황은 단순히 보이드라는 범죄 집단이 희망봉 학원 신입생을 납치했다. 그냥 그뿐인 간단한 문제가 아닐지도 몰라. 아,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도록 해요. 오토리 씨가 눈을 뜨면 뭔가 얘기해 주겠죠? 그렇군요. 여기 더 이상 있어봤자 할 것도 없잖아요. 실사도 끝났고 조사 보고도 끝났고. 슬슬 일어나자. 언제 정신을 차릴지 모르니까 그때까진 할 수 있는 일을 하고 있어야지. 뭐지? 방 문이 왜 바람이 안 가는 부분인데? 문이 왜 스스로 반쯤 닫혀있죠? 선풍기 바람 저기 안 닿는데? 뭐지? 분명히 문 활짝 열어놨거든? 문이 지금 반쯤 닫혀있어. 뭐지? 방금 문 소리 나가지고 봤더니 반쯤 닫혀있어. 소름. <laughs> 파란 글씨 넘어갑시다. 오토리 씨가 언제 정신을 차릴진 알 수 없습니다. 카구야 씨 말대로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하고 있죠. 이건 언제 끝날까? <laughs> 하시모토는 어차피 크로우를 내줘야 돼가지고 내가 생각이 났는데 저번 챕터에서 내가 하시모토랑 얘기를 하다가 이 패턴이었었어. <laughs> 기억났어. 그래서 기억이 났으면 좀 더 이득을 봤을 수 있었을 텐데 스킬이 없고. 그래서 그냥 하시모토 건너뛰고 다른 애로 지금이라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된 거 하시모토 이어서 계속 가자. 야, 크로우 줄게. 뭐야? <laughs> 예약해? 저번에 말한 대로 요금은 1000 크라우다. 크로우. 자, 줬다. <laughs> 영양가 없는 대화. 아, 1,000원 아까워. 또. 아, 솔직히 너한테 주는 선물 따위 개 아까운데. 결혼 반지. 나이프나 먹어라. 주는 거라면 고맙게 받지. <laughs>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돌아가는 게 좋겠네요. 아, 뭐야, 얻는 게 없잖아, 너한테. <laughs> 뭔가 나만 손해보는 느낌인데? 오후. 이번엔 카사이 있을까? 카사이. 카사이. 뭐야? 너 뭐니? 세츠카 너 왜 계속 보여? 분명 여기에 없었는데, 애들. 있긴 있나 보구나, 가끔씩. 남자. 이쪽에, 없어. 또, 체력 단련실에 거의 100% 있지, 있지. 왜 아까 없었어, 너? 아까 없었잖아! 안녕하세요, 소라씨! 괜히 돈 날렸잖아, 너 때문에. 없어서. 저랑 같이 있으시겠다고요? 저랑 있어봤자 좋을 건 없으실 텐데. 하시모토보단 나아. 몸을 베베 꼬는 카사이 씨를 <laughs> 놀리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넌 뭘 좋아하냐? 운동 비스무리한 거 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이거는 그건데. 마쿠노우치가 좋아할 것 같은 그건데. 일단 받을게요. 못 온다고? <laughs> 봐봐. 같은 운동하는 애니까 주긴 했는데 좋아할 만한 걸 모르겠어. 카사이씨? 해악! 뭐야, 해악! 왜 그러시나요, 설씨? <laughs> 이리로 오세요. 왜 거기까지 가서 숨는 거예요? 부끄러워서. 카사이 씨랑 잠깐 얘기하고 싶은 것 뿐이에요. 얘기라니, 저랑 무슨 얘기를. 시간도 남았으니까 잡담이나 하죠. classmate이기도 하고 상황은 어렵지만 친분을 쌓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러고 보니 카사이 씨는 부상 때문에 몇 년인가 유급했다고 했었죠?
그렇죠. 원래라면 대학생이라 희망봉 학원에 못 들어왔을 텐데. 뭐야! <laughs> 현역 고교생일 것이라며! 조건이! 고교생이 아니잖아! 카사이 오빠! <laughs> 형님! 오빠. 오빠? 그런 호칭은 좀 너무 부끄러워. 아. <laughs> 농담이고요. 근데 확실히 이런 농담 하나하나에 심각하게 반응하니까 대화가 안 되네요. 좀 더 괴롭히고 싶어지는 건 왜죠? 그러지 말아주세요. 카사이 씨는 왜 그렇게 여자를 대하기 힘들어하는 거예요? 바야와 똑같은 인간인데. 아, 카사이 씨? 죄송해요. 이 이상은 못 버티겠어요. 다음에 얘기해요. 뭐야? <laughs> 뭐지? 도망가다니. 방으로 돌아왔다. 궁금하긴 하다. 왜 저렇게까지 여자한테 쑥맥이지? 누구야?
あら。
어? 다행이다 있었구나. 이런 시간에 어쩐 일이세요? 게다가 다행이라뇨? 혹시 까먹은 거야?
もう。
카사이가 그랬잖아. 심야 시간 직전에 다 함께 모여서 서로 안부를 확인하자고. 방금 전까지 카사이랑 얘기했는데 잊고 있었는데? <laughs> 몰랐는데? 아, 맞다. 알고는 있었는데 항해하는 동안 까먹어버렸네요. 죄송해요. 응, 까먹었던 애들이 많나봐. 소라 말고도 꽤나 안 나와서 <laughs> 각자 부르러 갔어. 아, 오늘은 시행 첫날이니 어쩔 수 없지. 같이 가자. 장소는 1층 복도, 모노크루즈 정문 앞이야. 이응. 이동했다. 늦어서 죄송해요.
いいんです。
인데스. 형님이랑 카부야 빼고는 다 까먹어서 지각했는걸. 자랑이냐. 덕분에 카사이는 지금 <laughs> 절찬 좌절 중이지만. 다들 기억해 주실 줄 알았는데 역시 내 제안 따위 쓰레기야, 쓰레기.
もう。
미안하다니까. 솔직히 이 인원 체크는 심야 시간에 다들 모노크루즈에 있는지 확인하려는 용도잖아. 항해 중에는 어차피 밖에 못 나가니까 사실상 처음에 도착한 오늘이 첫 시행날인데 항해가 길다 보니까. 그래 맞아, 여자분들이야 그렇다 쳐도 마이나 넌 뭐야? 어! <laughs> 아니 왜 나한테만. 남자가 마에다 씨밖에 없으니까요. 원래 이렇게 남자가 적었던가? 항상 아침에 모이는 멤버의 선너지 요미우리 하시모토 빼면은 오토리 씨가 없구나. 그 오빠야는 좀 어때? 아직 못 일어났지? 네. 방금도 개인실을 두드려봤는데 별다른 반응이 없어서. 아직 유원지도 조사할 게 한참 남았고 느긋하게 기다려보자고.
ほら。
언니 뭔가 기분이 좋아 보이네?
だって。
당연하지! 너무 희망 갖지 마라.
기대가 큰 만큼 실망도 큰 법이야. 그 생각을 하니까 오늘은 막 기분이 좋더라고요. 오토리 씨가 가진 정보가 너무 기대돼서. 이대로 그냥 오토리 씨가 깨어날 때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놀고 먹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러지 마. 넌 솔직히 아무것도 한 게 없잖아. 너는 솔직히 단간론파 어나더 1에 나왔던 오토리급이야 너는. 그건 아니지. 정신 차려. 죄송해요. 뭐가 그래요야 당연한 건데 생각이 진짜 없다. <laughs> 세 명은 어떻게 하죠? 산너지랑 하시모토는 위험 인물들이고 요미우리는 뭘 해보려고 해도 제 쪽에서 우리를 피하니까. 밤열씨, 자. 취침. 심야 시간 방송이네. 모두 서로 확인했지? 이걸로 산노지씨, 하시모토씨, 요미우리씨, 오토리씨를 제외한 저희 전원은 오늘 밤 알리바이가 있는 셈이죠. 아무튼 걔네는 신경 쓸 여유가 없으니 이 인원 체크에도 끼워줄 순 없겠지. 원래는 더 늦게 잤었는데 다들 잘 자. 응? 뭐야?
何？
나니? 별건 아닌데 모두 있는 김에 한번 얘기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오늘 아침에 산노지가 선물한답시고 준 리셋 코드 확인해봤어? 아니? 딱히 신경 안 쓰고 있었음. 하나가 추가됐을 뿐. 갑자기 그건 왜? 뭐라도 알아내신 건가요? 아니, 그건 아닌데 그냥 누가 알아내지 않았나 싶어서. 장난으로 넘긴 건 아니라고 생각해. 과연? 나도 마찬가지야. 산노지가 아무 이유 없이 이런 걸 추가했을 리는 없어. 산노지가 지금까지 하던 것들은 얼핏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여도 항상 파문을 일으키곤 했으니까. 뭐 일단은 그 녀석이 우리의 적이고 흑막인 건 확실한데 요샌 하도 무시해서 그냥 길가에 굴러다니는 돌멩이 정도로밖에 안 보입니다만. 저도 치에부쿠로 씨 말에 동의해요. 입력해보죠.
ふーん。
난 좀 수상한데 코드가 맞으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건데? 괜히 긁어부스럼이 되는 게 아닐까? 그래. 그럼 됐어. 자자. 자. 기상! 벌써 아침? 후냐. 식당으로 가보죠. 아, 식당 그냥 바로 가죠. 어차피 아무도 안 보여. 아, 나도 졸려.
어하요! 좋은 아침이에요, 여러분. 좋은 아침이에요. 잘 잤어? 키면 했죠. 어쩐지 최근 들어 다들 사이가 더 좋아진 것 같아. 그야 벌써 우리가 납치당한 지 보름이 넘었는걸?
しかも。
그렇게 오랫동안 공동생활, 게다가 사선을 함께 넘나들고 있잖아. 가까워지지 않을 수가 없지. 좀 더 사이가 카사에 같은 사람도 있고 요미우리 같은 사람도 있고 개인차는 있겠지만 점점 익숙해지는 걸 수도 있어요. 이 살인 수학여행이라는 환경에. 인간은 적응하는 동물이니까요. 그렇지만 너무 태평한 건 아니지. 뭐 어때? 우울하게 있는 것보단 낫지. 빨리 아침 먹어. 오늘 아침은 야키니쿠의 덮밥이야. 어허.
もう。
맛있겠네요. 야키니쿠가 아니라 불고기야. 비슷하지만 엄연히 다른 요리인걸? 그 불고기를 일본 사람은 야키니쿠라고 한단다. <laughs> 상관없잖아. 맛만 있으면 됐지. 아직 안 왔나요? 시간은 무관하니까. 아, 무한하니까. 말하면 온다더니. 좋은 아침.
ねえねえ。
기다리고 있었어! 저기, 그 얘기 말인데. 너무 속상이다, 야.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어제 했던 말 자세하게 듣고 싶어. 부탁드릴게요.
断る。
고토하루! 에? 고토하루! 왜?
おいおい。
왜? 내가 지금 너희들한테 해줄 수 있는 얘기는 딱 두 가지야. 우선 하나는 모든 기억이 전부 되돌아온 건 아니라는 것. 기억난 건 동급생들에게 관한 내용뿐이야.
私は別に。
상관없어요. 뭐라도 좋으니까 말해줘. 나머지 하나는 너희들을 신뢰할 수 없어! 왜?
何？
그게 무슨 소리야. 어제까지만 해도 본인 입으로 동료니 어쩌니 했잖아. 잘 들어. 희망봉 학원은 이미 문을 닫은 지 오래야. 뭐라고요? 희망봉 학원은 수년 전 우리들 79기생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 신입생을 받지 않았어. 너희들이 이제 와서 희망봉 학원의 신입생이라고 하는 건 모순이야.
嘘だろ。
뭔 소리야? 저희는 분명히 최근에 입학 통지서를 받고 희망봉 학원에 입학한 신입생이라고요. 넌 두 번 입학하니? <laughs> 넌 두 번 입학해? 너희들이 모르고 있는 거야. 희망봉 학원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어. 재건 중이라는 소린 들었어도 아직 멀었고. 그런데도 희망봉 학원 신입생임을 자처하는 너희들은 나에게 그저 신분을 위장하고 있는 불한당일 뿐.
最低！
무슨 말을 그렇게 해. 그럼 꼭 우리가 나쁜 놈들인 것 같잖아. 미안해. 나도 너희를 믿고 싶어. 하지만 기억이 돌아온 <laughs> 이상 난 좀 더 신중하게 행동할 필요가 있어. 아직 생각도 정리되지 않아서 혼란스럽기도 하고. 그러니 적어도 너희들의 신분이 확실해질 때까진 너희들에게 아무 얘기를 해줄 수 없고 함께 행동할 수도 없어. 그냥 얘기만 듣는 것도 안 되는 거예요? 네?
なあ。
내가 경험한 살인게임에선 우리들 가운데 흑막이 섞여 있었어. 모두들 속인 채 말이야. 너희들을 믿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지금 시점에서 판단하기 힘들어. 형씨, 그딴 건 이제 와서 논할 가치도 없을 텐데? 조건은 똑같잖아. 우리도 산노지를 포함해 보이드라는 흑막 조직이 모두를 속인 채 섞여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린 서로를 믿기로 했어. 근데 이제 와서 형씨의 경우를 들먹이면서 우리를 못 믿겠다고?
何言ってるんだ。
지금은 우리 때와 경우가 다른 말이야! 미안해. 단독 행동을 하겠다는 게 아니야. 기억이 돌아왔으니 내 나름대로 기관과 연락을 취할 방법을 찾아볼게. 그놈의 기관! 너 그래놓고서는 기관에 절대 연락 안 됐잖아. 어떻게 할 건데? 어떻게 할 건데? 기억 돌아오면 뭐 달라져? 할 수 있는 방법이?
そ んな。
생각이 바뀌면 얼마든지 다시 돌아와줘. 당신은 보이드도 아닐 뿐더러. 하시모토나 요미우리 같은 녀석들과는 다르잖아? 이해해줘서 아리가또. 내가 이 섬에 온 이유는 아마 너희를 구하기 위해서였을 거야. 하지만 만약 너희가 절망이라면 난 둘째치고 그 녀석한테서 절대로 벗어날 수 없겠지. 뭔 소리죠? 미안, 생각을 정리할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 식사만 하고 나갈게. 방해해서 미안했어. 응? 아니다. 천운 자식. 오토리 씨가 나간과 함께 식당에는 무거운 정적만이 맴돌았습니다. 왜 이렇게 된 거야? 분명 뭔가가 생각난 것 같긴 한데 너희들은 어떻게 생각해?
ほら。
희망봉 학원이 문을 닫았다는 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laughs> 난 너의 두 번째 입학이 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해. 너희도 다 입학 통지서 받았을 거 아니야? 넌 어떻게 받았을까? 전 기억 상실이라 잘 모르겠지만요. 누군가가 저희들을 납치하기 위해 조작된 입학 통지서를 보냈을지도 모르죠. 그치만 카나데 희망봉 학원은 일본을 넘어 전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초일류 교육 기관이잖아. 그게 벌써 수년 전에 망했다는데 어떻게 우리가 모를 수가 있어? 한 명도 아니고 우리 모두가.
もう。
동갑이야. 동감이야. 게다가 오토리 씨의 말론 수년 전이라는데 당장 입학 몇 달 전만 해도 TV에 희망봉 학원 특집도 했다고. 너희네도 몇 년간의 기억이 날아갔나 보지. <laughs> 그만하죠. 카사씨. 저희들이 떳떳하면 됩니다. 오토리 씨는 혼란스러워서 제대로 된 판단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뿐이에요. 오토리 씨가 저희들을 피한 건 결국 신분이 명확하지 않다는 이유 때문이잖아요. 그 부분만 해결되면 그 형씨 쪽에서 자연스럽게 다시 말을 걸어오겠지. 그렇게 되면 본인이 기억하고 있는 것들을 알려줄 거고. 결국 또 기다려야 되는 거구나.
そうですね。
긍정적으로 그래, 맞아. 정말 그걸로 될까? 시너지를 빼더라도 보이드는 아직 두 명이나 남아있어. 그게 누군지는 갈피조차 잡히지 않고. 마고로비도 우리에게 죄책감을 느끼고 있었지만 결국 보이드라는 조직에서 벗어나지 못했잖아! 우리가 잘 하고 있는 걸까? 정말로 꾸준히 하던 대로만 하면 괜찮은 거야? 마에다 너 또? 저러다 진짜 카사이 씨한테 맞겠네요. 카사이 씨? 네? 아, 뭐라고 하셨죠?
ねえねえ。
기운나는 말 한마디 좀 해줘. 글쎄, 계속 조사해야지 뭐. 다들 해줘서 지금까지도 버틸 수 있는 거야. <laughs> 우리에겐 새장이 필요해. 플래그야, 플래그! 우는 거야? 누가 오라? 두 번 다시 내가 올 것 같아?
イエーイ。
근데 카나데 웃지 않았어? <laughs> 유원지가 너무 넓어서 조사하기 힘들어.
やれやれ。
여러분, 벽에 부딪히셨군요. 산 아저씨 언제 들어왔어요? <laughs> 제발 좀 사라져요 좀. 그러고 보니 너 어제 조사 보고할 때 식당에서 나간 이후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 또 이상한 짓 하고 다니는 거 아니겠지?
どうしましょうかね。
이상한 짓? 이상한 짓을 하고 있는 건 당신들 쪽이겠죠. 뭐라고? 여러분, 미츠메 양이 죽었을 때도 귀띔이 들었는데 아무것도 변한 게 없군요. 자신있게 보이드까지 도와줘서 다 함께 탈출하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つまらないです よ。
근데 뭐죠? 학급 재판이 끝나고 세 번째 섬에도 도착했는데 하는 건 여전히 무작정 조사만 하고 끝인가요? 여러분들의 사고는 정지해 있단 말입니다. 진화하기를 포기한 초식 동물처럼요. 너 이 자식 시비 걸러 왔냐?
いや、
에? 그럼 곤란하단 말이야. 당신들은 성장해줘야 된다고! 에?
やりますね。
뭐 좋습니다. 다행히 오토리 씨에게 별 영향이 없었으니 제 쪽에서 좀 더 계획을 앞당겨야겠군요.
何よ。
뭔 소린데? 오늘 밤 여러분께 드릴 서프라이즈에 대한 얘기입니다. 아, 작업은 여기까지. 슬슬 제가 움직이지 않으면 곤란할 것 같으니까요. 그럼 여러분, 오늘 밤을 기대해주시죠.
最低だわ。
짜증나게 하고 있어! 평소와는 다른 느낌이 들지 않아요? 글쎄요, 저 사람을 이해하려 해본 적이 없어서. 아니, 이해하려 하는 게 아니라 표정부터 그게 좀 <laughs> 분위기 자체가 다르잖아! 진짜 넌 진짜 <laughs> 완전 오토리 2세다. 들을 가치도 없다. 누가 뭐래도 저희들은 해왔던 방식을 고수하면 됩니다. 다들 슬슬 움직이죠. 사고가 정지해 있다고? 이대로 안 돼?
オラオラ。
조사하러 가자, 마에다! 어. 아, 또 조사해야 돼. 그자. 솔직히 파란색 글자는 안 읽어도 그만, 읽어도 그만이야. 완전 쓰잘데기 없는 혼잣말.